안녕하세요. 무더위가 절정인 7월 마지막 주 부산 파티별사 멀티컷 JP2516 설치 현장에서 인사드립니다. 어린이집, 유치원, 행사용품 전문 제작 파티별사는 22년 멀티컷을 도입 사용하고 계시면서 늘어나는 수주물량 대응을 위해 멀티컷 2호기를 추가 도입하셨습니다. 멀티컷 JP2516 도입으로 제품 생산 시간 단축 및 새로운 제품 개발에도 큰 힘이 되어 추가 도입을 결정하셨고, 이제는 없어서는 안 될 필수템이 되었다는 대표님의 말씀에 힘이 절로 납니다. 멀티컷 JP2516은 커팅 베드 사이즈 1600에 2500mm 컨베이어 매트 feeding 시스템으로 다양한 롤, 판 소재의 반복 연속 커팅 작업을 지원합니다. 재현테크는 사용자의 생산 환경과 생산 제품에 최적화된 커팅 솔루션을 제안해드리고 맞춤 솔루션을 사용자와 같이 만들어갑니다. 고품질 커팅 제품 생산 및 후가공 커팅을 위한 최고의 선택, 멀티컷 JP2516 평판 커팅기로 시작하세요. 세팅 완료 후 많이 사용하시는 소재별로 커팅 테스트를 진행해드리고 좀 더 효율적 커팅을 위한 방법 등을 공유하고 교육해드렸습니다. 멀티컷 JP2516을 추가로 도입해주신 파티별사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지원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빠졌네. 우와.